자, 토공사에 지금 진행하고자 하는 내용은요. 첫 번째는 지금 토공의 기본 이론에서 우리가 토질역학에 배웠던 것들을 조금 복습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토곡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토공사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아마 새롭게 여러분들이 들어보시는 부분일 수도 있는데 유토곡선이란 뭔가 하는 부분을 얘기를 하고요. 절토공, 흙을 깎는 거죠. 그래서 요새는 이제 땅깎기 또는 흙깎기라는 용어를 이제 많이 쓰기도 하는데, 아직도 현업에서는 지금 절토공, 그 땅깎기를 절토공 이걸 혼용해서 쓰고 있기 때문에 지금 통상적으로 쓰고 있는 뭐 절토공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성토공, 흙을 쌓는 거죠. 그래서 흙쌓기 이렇게 표현도 하고요. 우리 역시 성토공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성토나 절토를 하게 되면 같이 이제 나타나는 이제 비탈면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비탈면을 기본적으로 보호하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 살펴보고자 하는 겁니다. 와, 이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빔 프로젝트 연결이 지금 수월하지 않았어요. 빔 프로젝트를 계속적으로 지금 좀 체크해 나가면서 여러분하고 다시 이제 나타났네요. 자, 보겠습니다. 자, 토공의 기본적인 이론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용어적으로 조금 이게 좀 익숙해지는 부분이 있어서요. 그런 부분을 위주로 한번 간략하게 지나가겠습니다. 자, 토공사, 흙을 가지고 하는 공사의 기본적인 절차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굴착, 깎기, 준설, 절토. 조금은 이게 이 용어적으로 약간은 틀릴 수 있죠. 지금 깎기, 준설은 어디서 바닥에서 이제 파낸다 이런 얘기고요. 그래서 어쨌든 굴착을 해내서 이 흙을 싣고 덤프트럭에 싣겠죠. 그래서 이제 payloader로 덤프트럭에 실어서 이제 운반을 합니다. 단거리 같은 경우는 payloader 같은 경우는 이제 단거리 운반을 하게 되고, 좀 장거리 같은 경우는 덤프트럭으로 이제 운반을 하겠죠. 그걸 가지고 가서 지금 어떤 내가 대상 구간에 흙을 뿌려놓고 그거를 쌓기를 합니다. 성토를 할 수도 있고 매립을 할 수도 있고. 이 약간 뉘앙스의 차이점은 지금 뭐냐면, 매립을 한다 하는 얘기는 대단위의 어떤 넓은 면적의 성토 육지를 조성한 걸 우리가 매립하고 씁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쌓기를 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최종적으로 이 흙을 지금 다져서 우리가 원하는 강도 특성이 나오도록 지금 이제 흙에 다지는 성토되는 재료의 특성을 보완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지금 토공사를 할 때 기본적으로 우리가 고려하는 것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한 공구 내에서, 이게 좁은 지역이겠죠. 그러니까 지금 특정한 어떤 공구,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A라는 업체가 도로 건설을 10km 구간을 하면 그 10km 구간의 한 공구, 이런 자기가 이루어지는 공사 범위. 자, 지금 설명을 계속적으로 진행하고요. 지금 이게 군데군데 지금 이렇게 되면 살렸다 붙였다 해가면서 어쨌든 진행을 할게요. 조금은 이게 지금 통신 상태가 안 좋아서 그렇고요. 그래서 지금 한 공구 내에서 기본적으로 공사를 다 이루어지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거는 이 공사의 스피드 면에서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또 공사의 가장 중요한 경제성을 확보하는 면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공구 내에서 이런 작업들을 다 이루는 게 좋죠. 그러니까 지금 어떤 구간에서 그 공사 내에서 단 구간 안에서 흙을 깎아서 성토를 하면 좋은데, 만약에 한 구간에서 흙이 부족하게 되면 다른 곳에서 흙을 가져와서 여기다가 쌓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 비용적으로도 굉장히 증가하고 공사의 난이도도 증가하고요. 이게 반대 경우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한 구간에 나오는 흙이 없어서 쌓기 하는 도 그런데 흙이 깎았는데 쌓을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버릴 데가 없는 거죠. 그러면 역시 지금 이런 깎은 흙을 운반해서 어디다가든 갖다가 얘를 처리를 해야 되는데, 그걸 우리 통상적으로 사토장하고 이제 부르는데, 이런 것들이 한 공구 내에 있지 않으면 대단히 여러 측면에서 불리한 측면이 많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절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이제 토공사의 중요한 부분이 되겠고, 이러한 것들이 나중에 이제 가게 되면 우리가 매스 커브 지금 그러니까 우리 좀 뭐죠? 용어적으로 유토곡선, 유토곡선에 지금 그리는 이유도 주로 보면 이런 이제 작업 범위를 요 하나에 이루어지도록 성토, 절토 양의 균형을 맞추는 게 주요 목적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토공사를 할 때 각 공정의 특성에 따라서 시공기계를 적절하게 우리가 결정을 해야 됩니다. 운반거리가 멀면 전번에 말씀드린 덤프트럭 뭐 이런 거고요. 가깝게 되면 payloader 이런 걸로 갈 수도 있고요. 뭐 식기 장비나 뭐 다지기 장비 이런 것도 적절하게 이제 결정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장 경제적인 토량 배분 계획을 수립하는 게, 결국은 가장 경제적인 토량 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 거는 한 공구 내에서 모든 게 이루어지는 게 전제하는 게 가장 기본이고요. 그 안에서도 다시 세부적으로도 토량 배분 계획을 이제 수립해야 되는 거고, 이런 것들도 역시 지금 매스 커브 상에서 이루어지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토공구조물의 종류 이런 건 용어니까 그냥 살펴보시면 됩니다. 축제, 준설, 매립 설명되는 거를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용어적으로 있네요. 토취장, 그 다음에 토사장 또는 사토장. 여기는 흙을 우리가 구해서 오는 곳, 토취장. 토사장 또는 사토장은 흙을 갖다 버리는 곳. 그래서 이게 이런 토취장이나 지금 사토장이 있다 하는 얘기는 하나의 흙이 한 공구 내에서 성토, 절토가 불균형이 이루어진다 이런 얘기죠. 이런 게 필요했다 하는 얘기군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용어적으로 이제 또입니다. 어떤 비탈면의 경사를 나타내는데, 이거 여러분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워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비탈면의 경사가 있으면 우리가 통상적으로 수학적으로 판단한다면 각도가 몇 도, 그래서 뭐 각도가 30도짜리 비탈면, 40도짜리 비탈면 이렇게 평가 부르는 것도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지금 부르는 거는 경사도가, 비탈면의 경사도가 각도가 몇 도다 이렇게 부르는 거는 일반적으로 큰 부지를 개발하는 뭐 이게 지형 특성을 평가하는 이런 데서 쓰는 방법이고요. 또 다른 방법은 퍼센트로 표현하는 겁니다. 경사도가 지금 5%의 경사도를 가졌다 하는 얘기는 이 수평거리에 비해서 수직거리가 5%다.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100m를 가면 5m 올라갔다. 그러면 5% 경사도를 이제 가진 뭐 이런 겁니다. 이렇게 경사도를 퍼센트로 평가하는 방법이 있고요. 일반적으로 이제 비탈면에서, 토공에서 비탈면의 경사들은 1대 몇의 경사도를 갖는다. 이렇게 평가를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해서 부르는데, 만약에 1대 0.5의 경사도를 갖는다 하면, 지금 요 길이가 1일 때, 요 길이가 1일 때, 요 수평거리가 0.5라는 얘기죠. 자, 그림을 그려보면, 이게 1일 때요. 요게 0.5 나간 거예요. 이게 1대 0.5의 기울기고요. 자, 1대 2의 기울기를 그리면 이게 1일 때 1, 2 나간 거예요. 이게 1대 2의 기울기입니다. 자, 어떤 게 더 완만하냐 하면 지금 요 뒤에 있는 숫자가 클수록 완만해지는 거예요. 1대 0.5의 경사는 굉장히 급하게 이렇게 있는 거고요. 1대 2의 경사는 완만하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가 좀 친숙하게 익숙해지셔야 돼요. 그래서 보통 이것분의 이거의 경사도가 아니라 수직거리가 1일 때 수평거리가 얼마냐 하는 경사도를 나타내게 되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성토 비탈면 같은 경우는 1대 1.5 정도의 경사도, 절토 비탈면 같은 경우는 뭐 1대 1.2 뭐 이 정도, 뭐 이건 뭐 상황 따라 틀립니다. 때에 따라 1대 1.1.
때에 따라서는 1대 0.5, 뭐 아주 암이 발달하는 경우에는 1대 0.2 만약에 급하게 얘를 세우기도 하고, 제방 같은 경우는 성토에서 이제 굉장히 완만하게 취할 때는 1대 4 이상의 경사도를 이제 쫙 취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1대 4면 지금 어떻게 돼? 1일 때 하나, 둘, 셋, 넷. 이 경사도 이상으로 우리가 취한다. 이게 지금 1대 4 정도의 경사도고요. 그래서 지금 이런 이제 경사도를 표현하는 방식이 다음처럼 우리가 지금 1대 몇의 경사도를 표현할 때 이렇게 된다 하는 거를 조금 여러분들 숙지는 당연히 하시겠지만 조금 실질적으로 헷갈리지 않게 좀 익숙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비탈면에 여러 이 명칭이 있죠. 비탈기술, 비탈면, 소단이 있고요. 여러 가지 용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용어니까 특별한 설명은 이제 생략을 합니다. 자, 토공사를 할 때 토공의 기본적인 고려사항이 뭐냐 하는 것들을 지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공사의 기본적인 고려사항을 한다면 굉장히 많은 다양한 지금 이런 조건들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보면 가장 첫 번째 거는 스페셜 케이스를 제외한 첫 번째 거는 이겁니다. 경제적인 토공이 이루어진다. <coughs> 여러분들 불행하게도 우리 건설 쪽에 있어서 돈을 띄워놓고 경제성을 띄워놓고 토공사를 얘기하기는 되게 어렵습니다. 토공사뿐만 아니라 다른 부분도 어떤 경제적인 부분들, 이 부분들을 띄워놓고 우리가 건설을 얘기하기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가장 경제적인 토공이 이루는데 핵심적인 거는 뭐냐면 한 공구 내에서 성토와 절토량이 균형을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균형이 있는 상황에서도 토량을 어떻게 배분할 건가 하는 게 중요하고, 그걸 평가하는데 기본적인 게 되는 게 유토곡선이라 하는 거고요. 이게 지금 기본적인 고려사항이 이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coughs> 죄송합니다. 각각의 지금 특성에 따라서 지금 이제 이 어떤 것들을 고려하나 하는 것들을 이제 보고자 합니다. 자, 절토하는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거는 비탈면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흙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렇게 있는데 내가 흙을 깎았어요. 깎았을 때 여기에 비탈면이 이렇게 생기겠죠. 절토 비탈면이. 얘가 이렇게 무너지지 않게 비탈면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여기 있는 게 어떻게 보면 또 세 가지 방법입니다. 자, 흙을 갖고 쌓았습니다. 지금 성토를 하는 거죠. 자, 지반이 있고요. 여기다 이렇게 성토를 해냈어요. 이렇게 성토를 했어요. 자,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면 이 성토 비탈면 얘가 무너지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 성토 비탈면에 지금 조건을 맞추려면 이 사면을 쌓는 흙이 좋은 재료로 쌓아져야 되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쌓는 토사가 요 비탈면을 쌓아서 무너지지 않을 정도의 양질의 토사를 쌓아야 되고, 비탈면의 경사도 굉장히 우리가 급하게 쌓으면 무너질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지금 비탈면을 굉장히 완만하게 이런 형태로 지금 기하 구조를 이루어야 되고, 똑같은 흙이라도 쌓으면서 충분히 다져서 여기에 있는 토사가 잘 다져져서 좀 안정적인 강도를 충분히 발현할 수 있는 상태로 다짐 관리도 해야 됩니다. 자, 또 하나는 뭐냐면 이 성토 구조물이 어떤 무너지지만 않는 게 아니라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성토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지금 뭐냐면 댐이나 제방이 그렇죠. 자, 이거는 기본적으로 무너지지 않는 것도 목적이지만 어떻게 해야 돼요? 물이 침투하는 것들을 막아야죠. 자, 또 하나 이게 만약에 위에 차가 다니는 도로의 구조물이라고 한다면 이 부분은 차량의 하중에 의해서 충분한 지지 조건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성토 지반 구조물의 역학적 요구 조건, 강성도, stiffness가 될 수도 있고, 강도, 스트렝스가 될 수도 있고, 투수 성능, 이런 permeability 이런 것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거를 요구가 될지 모르지만 이 성토 지반 구조물의 역학적 안정성을 확보하는 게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또 하나는 지금 뭐냐면 성토를 할 때 이 성토를 하는 원래 있는 이 지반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지금 만약에 이 지반이 연약 지반이에요. 연약 지반에다 성토를 해놓으면 상당히 주저앉아 버리겠죠. 성토 지반이 무너져서 이 전체가 이제 붕괴가 되는 일이 있겠죠. 뭐 이게 굉장히 다양한 조건에 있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여기에 지금 뭐 이 한데 논바닥처럼 이렇게 갖고 이 원지반이 막 물이 막 습지예요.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성토 기초 지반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게 중요한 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용수 처리, 물에 대한 처리, 뭐 배수시설 하는 게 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게 한 그룹이 되고요. 절토가 나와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특수한 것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 용어적으로 두 개가 하고 있는데, 하나는 절성경계라는 게 있고요. 또 하나는 편절편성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있는 유인물은 여러분들 보시는 슬라이드는 여러분들 강의 자료에 다 배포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같이 봐가시면서 이제 강의를 들으시면 좋습니다.
자, 이게 절성 경계. 이거는 지금 큰 이런 종단에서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간다고 보면요. 차가 이렇게 가는 상황이라 치면 여기는 흙을 깎아내는 데죠. 절토하는 부분이고요. 여기는 흙을 채울 겁니다. 성토하는 부분이에요. 요 부분이 지금 뭐냐면 절성 경계라고 부르는 거고요. 자, 이렇게 있는데요. 비탈이 있는데 여기 도로를 이런 식으로 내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를 다지고요. 여기를 깎아내는 거예요. 이렇게 깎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차가 이렇게 다닐 수 있도록 이제 만드는 거죠. 그럼 이쪽은 한쪽은 쌓고 한쪽은 여기 깎아냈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편절 편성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게 다 지금 뭐냐면 취약 구간이에요. 굉장히 취약 구간이에요. 여기는 지금 어떻게 돼요? 원지반이 있고 여기 성토된 게 있고요. 여기는 원지반이 있고 여기 성토된 게 있고. 또 취약한 구간이 뭐냐면 구조물의 접속부예요. 자, 지금 교대가 이렇게 있는데요. 교대가 있는데 여기는 지금 뭐냐면 교량이 이렇게 있고요. 이 부분은 흙으로 다져놨어요. 자, 그러면 여기는 흙이고 여기는 구조물이에요. 이렇게 보고, 그러면 이 구조물 부분의 강성, 이 구조물 부분의 침하 특성과 흙 부분의 침하 특성이 다르면 이 부분에서 경계 부분에서 뭔가 지금 문제를 야기하겠죠. 구름 침하라든가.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처리할 건가 하는 게 한 지금 관건입니다. 자, 그래서 이게 어떻게 처리하느냐 하는 게 나온 게 지금 이거예요. 자, 층따기. 이 층따기는 뭐냐면 지반이 지금 이런 편절 편성 구간을 볼까요? 자, 지금 지반이 굉장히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다가 구간에 이렇게 내가 깎고 여기다 쌓기를 할 겁니다. 이렇게 깎기를 쌓기를 해요. 자, 그냥 쌓으려고 봤더니 이 지반의 경사도가 워낙에 급해요. 그러면 지금 여기 쌓기된 부분이 토사가 이렇게 싹 쓸려 내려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지금 원지반을 이렇게 톱니바퀴처럼 깎아요. 그 상태에서 쌓아놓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 있죠? 지금 흙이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걸려 있는 거죠. 쌓으면서 이렇게 딱 걸려 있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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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는 데다가 흙을 쌓아놔서 이렇게 걸리도록 만든 거. 얘를 지금 뭐라고 부르냐면 우리가 층따기 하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층따기는 요 사면의 요 원지반의 경사도가 1대4 이상, 1대4 이상이라고 하면 1대3 또는 1대2 이런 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지금 이 1대4보다 훨씬 더 급한 경사도가 급한 이런 지반에서 우리가 층따기를 수행을 하는 이런 방법이 되겠고요.
자, 요런 이제 절성 경계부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접속 구간이 있습니다. 그러면 얘가 하는 방법에 이제 접속 구간에 대해서 이제 몇 가지 방법입니다. 하나는 지금 뭐냐면 원지반 여기다 흙쌓기를 할 때 밑에다가 이런 접속 슬래브를, 콘크리트 슬래브입니다. 약간 단구간에 두는 방법도 있고요. 요새는 잘 안 합니다. 자, 요 구간을 처리할 때 어떻게 하면 여기는 이제 성토가 되고 절토가 되죠. 요 부분은. 그래서 절토가 되는 일부분을 완만하게 더 추가적으로 요 부분을 과절토한 후에 다시 쌓습니다. 그러면 원래 접속을 하기를 굉장히 이렇게 급하게 이렇게 접속을 하던 거를 완만하게 접속을 시키는 거죠. 이런 게 이제 접속 구간을 두는 이런 개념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두 구간의 이질성을 굉장히 완만하게 스무스하게 이질 구간을 지나가도록 만든 게 접속 구간을 두는 거고요. 자, 뒤채움은 뭐 여러분 설명 안 드려도 할 겁니다. 구조물이 있으면 뒷부분에 뭐 배수라든가 여러 목적으로 하는 게 이제 뒤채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토공사를 할 때 또 고려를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는 뭐냐면, 다짐에 의해서 시공 과정 중에 다짐에 의해서 구조물이 손상을 입는 거예요. 그래서 성토 다짐 시공에 의해서 어떤 구조물이 손상을 입는 거. 그래서 다짐 유압에 의한 다짐 기계에 의한 지금 이 토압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고려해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지금 여기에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지금 뭐 관거가 이렇게 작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내가 이 위에다가 성토를 이렇게 하고 싶어요. 이 작업을. 그러면 이 성토 하중에서도 그렇지만 성토 과정 중에 지금 뭐가 들어가냐면 대형의 다짐 장비가 롤러가 이렇게 들어갔죠. 이게 여기에 구조물에 영향을 미칠 건가 안 미칠 건가. 아니면 그 교대 지금 이런 교대가 있고요. 요 뒤에 뒤채움 시공을 해서 올라오는데 여기에 다짐 롤러가 올라왔죠. 이 다짐 롤러가 다지면서 이 교대 구조물에 손상을 줄 건가 안 줄 건가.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금 토공사할 때 고려를 해야 되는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온라인 강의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진도가 쓰지도 않고 쭉쭉쭉 빨리 가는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진도는 굉장히 빨리 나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되돌려 보기로 다시 좀 하셔도 좋고요. 어쨌든 잘 좀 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흙의 다짐의 기본 이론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토질역학 시간에 지금 다 했던 내용이라서 이거는 스스로 조금 여러분들이 조금 다시 한번 학습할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짐이란 간극의 크기를 줄여서 흙입자의 접촉을 증가시키고 건조 단위 중량을 증가시켜서 뭔가 공학적 특성을 좋게 하는 것. 이게 이제 다짐이고요. 다짐에 대한 영향요소, 에너지, 함수비, 다짐 방법, 그 다음에 다짐하는 흙의 종류, 뭐 이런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다짐의 어떤 영향요소 중에 우리가 다짐 커브에 이런 데 한 거죠. 그래서 최적 함수비, 최저 건조 단위 중량, 영공기 간극 곡선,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이런 공부하실 때 점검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다짐도, 우리가 다짐도는 지금 실내 실험에서 나오는 우리의 최대 건조 밀도, 다짐 실험에서 나온 거와 현장에서의 지금 건조 단위 중량의 비, 그래서 우리가 다짐도를 평가한다. 이걸 평가할 때는 지금 어떻게 들밀도 실험에서 감마 T를 결정하고, 그 다음에 함수비를 측정해서 우리 감마 D를 찾는 거죠. 감마 D는 1 더하기 함수비분의 감마 T, 뭐 이렇게 해서 감마 D가 나오는 겁니다. 여기 바로 여기 수식이 있네요. 자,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이제 큰 주제 중에 하나인 지금 유토곡선이라는 거예요. 유토곡선이라는 거예요. 자, 흙을 지금 우리가 얘를 유토곡선은 얘기하기 전에 이제 우리 토량 변화, 토량 환산계수라는 거를 이제 보려고 합니다. 자, 흙이 지금 이렇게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내그릴게요. 여기 있는 흙의 부피입니다. 부피가 X예요. 본바닥 토량이 X예요. 이거를 굴착을 해내서 덤프트럭에 실었어요. 자, 운반 상태 토량이 내가 Y예요. 느슨한 토량이죠. 자, 이거를 다시 여기다가 다졌어요. 이게 지금 뭐냐 하면 Z예요. 이게 완성된 다진 토량의 부피예요. 그러면 보세요. 원래 있던 거의 무게는 다 같죠. 같은 양입니다. 같은 양인데 원래 원지반 본바닥 토량을 얘가 굴착을 해내서 싣게 되면 느슨했으니까 부피가 늘어났겠죠. 부피가 늘어났겠죠. 부피는. 이거를 다시 다지면 부피가 줄어들었겠죠. 줄어들었겠죠. 그러면 이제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이제 비교해서 보는 겁니다. 뭘 기준으로 보냐면 요 본바닥 토량을 기준으로 어떻게 되어 있느냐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키워놓은 거예요. 자, L은 이게 토량 환산 계수, L이나 C나 둘 다 우리가 토량 환산 계수라고 하고요. L은 토량 환산 계수는 loose해지는 거예요. 느슨하게 갈 때 토량의 변화, 부피 변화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거고, C는 compaction, 다져졌을 때 본바닥 토량에 비해서 얘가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것들을 이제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본바닥 토량에 비해서 느슨한 상태 X분의 Y가 어떻게 되느냐? 얘는 어떻게 돼요? 일반적으로 1보다 크겠죠. 그죠? 당연히 이제 1보다 큰 이런 상태가 될 거고요. 자, 이거는 지금 뭐냐면 원래 있던 거를 다시 다진 거예요. 이쪽에 다시 다진 거예요. 그러면 잘 원래 있던 거를 여기다가 아주 잘 다져버리면 얘는 1보다 작아질 수도 있겠죠. 물론 느슨하게 다지면 1보다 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뭐 잘 다진다는 전제하면 1보다 작은 값이에요. 다시 다져서 오는 게 compaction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토량의 부피를 우리가 상태에 따라서 다 다르게 이제 이 고려를 해야 됩니다. 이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거예요. 여기에 내가 이만큼의 면적이 있었는데 요 똑같은 면적에다가 똑같은 부피에다가 요 기하학적으로 요 부피하고 요 부피 같다 해서 요 흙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똑같이 되느냐? 아니죠. 왜 아닙니까? 지금 여기 있는 X와 여기 있는 Z가 지금 여기가 같으냐 이건데 얘를 다시 다져놓으면 어떻게 돼요? Z는 지금 여기에 있는 Z는 어떻게 돼요? X에다가 C만큼 곱해지잖아요. 그죠? 지금 얘가 여기에 다져졌을 때는 요 Z가 요 X에다가 C만큼 곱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더 잘 다진다고 하면 곱해진 만큼 주니까 요 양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더 낫겠네요. 자, 원래 있던 걸 이만큼을 팠어요. 팠습니다. 이거를 파서 꺼냈다가 X였죠? Y를 했다가 다시 제자리에다가 대메었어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Z가 이렇게 될 텐데, 이게 지금 Z가 원래 있는 X랑 같으냐? 아니죠. 이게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고 어쨌든 바뀝니다. C가 1보다 작으면 더 작아. 요거만큼 부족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하학적인 단순한 모양이 부피만 맞다 그래서 토량 환산에 이 토량의 균형점이 맞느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없고요. 그래서 지금 요 토량 환산 계수를 고려해서 이제 부피를 맞춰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토량 환산 계수는 굉장히 우리 토량 균형을 맞추는데 중요한 한 지금 요소로 작용을 하고, 여기에 지금 운반 토량, 그러니까 덤프 트럭의 대수를 결정을 할 때 운반 토량의 부피가 되겠죠. Y양을 결정할 때는 여기에 있는 이제 토량 환산 계수 L이 굉장히 핵심적인 요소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 단순한 계수의 그냥 딱 의미를 갖지만 실질적인 물량이 뭐 이게 몇백만 입방의 물량, 그 몇백만 그러면 여러분들 뭐 상상이 잘 안 되죠. 뭐 몇십만, 몇백만 입방의 물량인데 요 환산 계수가 1.1이냐 1.15냐에 따라서 덤프 운반의 대수 단가의 전체적인 비용은 어마어마하게 차이 납니다. 그래서 이건 굉장히 중요한 지금 계수고, 그래서 굉장히 민감하게 사람들이 이제 반응하는 이런 계수가 되겠고요. 자, 보십시다. 이거는 뭐 계산하는 거고요. 이런 예제들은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